어릴 적 교회 학교에서 부르던 노래이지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여기서 질문. 7명의 아들 중 키가 큰 아들은 누구였을까? 사실 이보다 더 궁금한 건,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이 모두 7명 맞나요? 적어도 2명은 확실하죠. 사라의 종 하갈로부터 얻은 이스마엘과 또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입니다. 그런데 이들 말고 또 아들이 있었나? 창세기 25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모두 6명의 아들을 낳았으니 적어도 아브라함의 아들은 8명입니다. 그런데 왜 7명이란 노래가 만들어졌을까? 모르죠. 그런데 아마도 일곱이란 숫자가 성경에서는 완전함, 충만함을 가리키니까 그만큼 아브라함은 자녀의 복을 완전히 충만히 누렸다는 의미 아닐까요? 아브라함의 이름이 단적으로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열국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아버지입니다. 역사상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 모두 아브라함이 그들의 조상, 신앙의 뿌리라 믿고 있지요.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제가 예전에 이제 성경 공부를 이렇게 인도하는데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군요. 도대체 아브라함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까지 배워야 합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비슷한 질문이 초대교회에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7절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과 우리는 영적으로 연결된 한 가족이란 겁니다.
더더욱 이민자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브라함은 더 각별한 존재이지요. 본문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은 이민자였다. 그도 고향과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타향살이한 나그네 인생이었다. 이미 목회하시다 은퇴하신 노 목사님께서 그러시더군요. 어른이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어른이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눈물 나는 일이다. 그것도 75세에 고향을 떠났으니 상당히 늦은 나이 아닙니까? 요즘 세상에도 이런 일은 흔치 않지요. 게다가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무작정 떠났으니 정말 무모한 이민 아닌가요? 호주 한인 역사를 연구하던 호주 국립대학교 송지영 교수님이 출판한 책 이민의 진화입니다. 책에서 교수님은 이런 질문을 갖게 돼요. 호주에 처음 이민 온 사람은 누구인가? 호주에 처음 이민 온 사람은 누구인가? 교수님 연구에 의하면 정확히 150년 전 1876년 배를 타고 호주에 도착한 17살 존 코리아랍니다. 호주에 도착하고 18년 만에 호주 시민권을 취득했는데 그때 등록된 이름이 존 코리아. 그의 본명은 알 수 없고 왜 그가 호주까지 오게 되었는지도 모르고 심지어 그의 존재도 최근 연구에서야 비로소 처음 발견됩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뉴사우스웨일스 시골 마을에서 양털을 깎았고 또 생계를 위해 다양한 일들을 하다가 광산으로 큰 돈을 번 것 같습니다. 동료들과 축구장도 가고 또 광산권을 얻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신청하고 비교적 호주 사회와 문화에 잘 적응한 듯 보입니다.
그러다 결핵을 앓고 치료를 받다 1924년 그의 나이 65세에 생을 마감합니다. 결혼도 하지 않고 자식도 없이 이역만리 외국 땅에서 거의 반세기 홀로 살아가다 세상을 떠나게 되었지요. 아무리 좋은 말로 포장하더라도 이민자의 삶은 슬픔과 아픔, 답답함과 외로움 가득한 눈물 나는 나그네 길이지요. 마치 뿌리가 뽑힌 인생과도 같고 어딘가 구멍난 삶과도 같고 낯설고 물설고 말설은 타향살이 누구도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민 초창기 어렵고 힘들게 정착하신 분들 덕분에 지금은 호주 안에 한인들이 약 16만 명 살아가고 시드니에만 300개 이상 한인교회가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있으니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가요? 우리 교회 교우 중에 1976년 호주에 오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호주에서만 반세기를 사신 거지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민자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믿음으로 함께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나아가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신앙 순례길 떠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아브라함과 함께 복 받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이민자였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복 받은 자였다. 본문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clears throat> 너는 복이 될지라. 기복주의 신앙은 멀리해야 하지만 우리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복에 관한 말씀이 참 많습니다. 예전에 심방받을 때 가장 많이 주신 말씀이지요. 신명기 28장 2절에서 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절의 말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함께 내가 들어와도 아멘. 미국 서부의 대표적인 햄버거 가게 인앤아웃 버거입니다. 아직 호주와 한국의 정식 매장은 없고 팝업 이벤트로 한시적으로 운영되기는 한다고 합니다. 혹시 인앤아웃 버거 <laughs> 드셔본 분 계십니까? 메뉴가 계시네요 또. 네. <laughs> 메뉴가 단순하고 또 신선한 식자재로 만든 버거라 미국에서는 꽤 유명하답니다. 특이한 점이 있다면 버거집 이름이 특이하지요. In and Out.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 28장 6절 말씀에 근거한 이름입니다. 내가 들어와도 in, 복을 받고 나가도 아웃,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 가게를 처음 시작한 스나이퍼 부부는 손님들이 단지 햄버거만을 먹으러 오는 곳이 아닌 이곳에 오가는 모든 이들이 복 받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인앤아웃 버거 포장지 특정 부분에 성경 말씀이 있어요. 주로 음료컵 바닥이나 보시는 것처럼 버거나 감자튀김 담은 포장지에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나훔 1장 7절 말씀이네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In and out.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우리 인생 되게 하소서. In and out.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우리 sydney 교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아브라함은 이민자였다. 또 아브라함은 복 받은 자였다. 그리고 마지막 아브라함은 복 있는 사람이었다. 본문 3절 말씀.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신지라. 아멘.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너는 복이 될지라. 언뜻 보기에 복 받는 것과 복 있는 것은 비슷한 말 같지만 실은 큰 차이가 있지요. 우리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자녀의 복, 만남의 복, in and out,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하소서. 그러나 복만 받으려고 하면 안 되겠지요. 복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만 받은 복을 나눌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저 받기만 하기보다 받은 복을 다른 사람과 잘 나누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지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받은 복이 있다면 먼저 감사함으로 잘 누려야 합니다. 그러나 누리기만 해서는 안 되겠지요. 받기만 해서는 곤란합니다. 누림에서 나눔으로 받은 복을 잘 나누는 것이 온전한 누림이고 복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다고만 하지 않으셨지요. 외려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잘 누리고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주기 위해 부르셨고 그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며 세상 속으로 보내셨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이민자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과 함께 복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받은 복을 혼자 움켜쥐려 하지 않아요. 받은 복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 보내지요. 축복의 웅덩이가 되기보다 축복의 샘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에 가면 반드시 두 개의 호수를 방문하게 됩니다. 하나는 갈릴리 호수고 다른 하나는 사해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물이 깨끗하고 물고기도 많아 지금도 갈릴리에 가면 이른바 베드로 물고기를 먹을 수 있지요. 반면에 사해는 염분이 많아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는 죽음의 바다입니다. 두 호수가 왜 그리 다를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흘려보내느냐 고이느냐. 갈릴리 호수는 받은 물을 끊임없이 다른 강들로 흘려보냅니다. 그러나 사해는 흘러 들어오는 물은 받아들이지만 그 물을 다른 곳으로 내보내지 못해요. 그러니 소금만 쌓이는 염해가 됩니다. 사해가 복을 받은 호수라면 갈릴리 호수는 복이 있는 호수 아닐까요? 복을 받기만 하고 내보내지 않으면 죽음의 바다가 되지만 받은 복을 다른 사람에게로 흘려보내면 생명의 물이 되리라. 하나님, 갈릴리 호수처럼 우리도 복 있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당신은 하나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우리 함께 부르면서 또 우리 서로를 향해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서 우리 주변에 옆에 계신 분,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앞뒤에 있는 분들에게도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뒤에 계신 분들, 앞에 계신 분들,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우리 본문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어느 성도분이 목사님을 찾아와 이런 말씀 하셨다고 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면서 그 옛날 로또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 성경에 로또가 있다니. 이야기인즉슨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복 있는 사람이 된 이유는 롯도 때문은 아니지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말씀과 함께 말씀이 되어가는 삶이 복 있는 인생이다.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1절은 제가, 2절은 여러분이, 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복된 자리에 머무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자리, 복된 자리에 머무는 사람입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는 자리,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지요. 시인은 그런 사람을 일컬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노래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그래서 철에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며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오늘 교회를 섬기셨던 하용조 목사님 하신 말씀입니다. 위대한 사람 옆에 서 있다고 내가 저절로 위대해지지 않습니다. 배부른 사람 옆에 있다고 내가 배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말씀을 따라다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교회나 목사를 쫓아다니지 마십시오. 사람을 쫓아다니면 꼭 얻는 것이 있습니다. 실망과 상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쫓으십시오. 사실 오늘 본문 창세기 12장 말씀은 26년 전, 그러니까 2000년 1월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받고 제가 처음 한국을 떠나 호주에 올 때 저희 어머니께서 어머니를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에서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 축복의 통로가 되어라. 저에게 주신 말씀이었지요. 바라기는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 늘 복 있는 자리에 머물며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sydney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